오늘의 인문학 낭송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매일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다섯 가지 습관. 일. 새로운 일을 시작한 사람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글을 쓰거나 들려주기. 이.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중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해서 해보기. 삼. 삼. 조언이나 충고를 하고 싶을 때 조금 참으면서 믿고 기다리기. 사. 같은 말도 좀 더 생각해서 이왕이면 다정하고 예쁘게 말하기. 오. 덜 먹고 더 움직여서 몸의 무게는 줄이고 희망은 키우기. 상대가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하라. 사람은 오랫동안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 만약 그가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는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가장 자유로울 때가 바로 혼자 있을 때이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가 인간은 고독할 때 가장 자유롭다고 말한 이유는 뭘까? 그리고 그의 말을 우리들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해 볼 수 있을까? 나는 상대에게 혼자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서 그의 말을 실천하고 있다. 이를테면 나는 카카오톡 메시지가 왔다는 소리가 나면 급하지 않은 경우 최소한 오 분 이상 기다린 후에 확인한다. 오 분 동안에는 상대가 자신이 보낸 메시지를 스스로 삭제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가 스스로 만족할 만한 표현을 생각할 때까지. 그에게 내가 줄 수 있는 최대한의 시간을 선물한다. 혼자서 자신이 보낸 글을 생각할 수 있게 내 시간을 주는 것이다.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다. 그런데 나는 참 놀라운 경험을 자주 한다. 실제로 그렇게 오 분의 시간을 상대에게 선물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이 자신이 보낸 메시지를 지우고 이전보다 아름다운 의미를 담은 메시지로 수정해서 다시 보낸다. 그 오 분 동안 분노와 성급한 마음은 사라지고 날카로운 표현은 부드럽게 정리된다. 그렇게 분노는 가라앉고 서로를 향한 기쁨은 배가 된다. 오늘 그대도 누군가에게 딱 오 분만 선물해보라. 누군가에게 스스로 아름다워질 기회를 허락하라.
잠시 혼자 생각할 수 있게 오 분만 허락하면 언제든 만날 수 있는 기적이다. 누군가 많이 분노했다면 혼자 생각할 수 있게 시간을 주라. 인간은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되며 자기 자신에게 나쁜 것을 주는 사람은 없다. 그가 자신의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도록 그대의 시간을 조금만 선물하라. 김종원, 김종원 작가, 독서, 글쓰기, 강의 강연, 철학, 김종원의 세계철학전집, 니체, 괴테, 쇼펜하우어. 누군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건 누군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건 그 사람 잘못이 아니라 당신이 가진 언어의 한계를 증명할 뿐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언어의 수준만큼 세상과 자연 그리고 사람을 볼 수 있다. 내 언어 수준에 없는 것들은 보거나 만지거나 느낄 수도 없다. 있지만 없는 것이다. 악플 역시도 그 사람의 한계를 스스로 증명할 뿐이다. 모든 걸 품을 수 있는 사람은 모든 걸 이해할 수 있으므로 아무것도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는다. 더 많은 것을 보고 느끼며 사랑을 내 안에 담고 싶다면 지금 시작하면 된다. 바로 여기에서. 매일 오 분, 두 달만 시간을 내서 책을 읽고 필사를 하면 내 언어 수준이 달라집니다. 세계철학전집 필사단을 네이버 밴드로 만들었습니다. 함께 모여서 필사를 나누면 끝까지 해낼 가능성이 높아지죠. 밴드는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사춘기 아이와 부모가 함께 낭독하고 필사하면 자존감이 탄탄해지는 스무 가지 성장의 말. 일. 내가 나를 믿는 순간 그 공간은 나만을 위한 천국이 된다. 이. 타인의 인생 최고의 장면과 나의 최악의 장면을 비교하지 않는다. 삼. 나를 비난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을 때 사람은 아름다워진다. 사. 존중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사람과 자주 대화하라. 오. 다른 사람처럼 되려는 마음을 버릴 때부터 자유를 얻는다. 육. 최악의 결과가 나와도 웃을 수 있을 때 자존감은 상승한다.
칠. 진정한 사랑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서 시작한다. 팔. 나를 자기 멋대로 판단한 그 사람의 말은 나도 멋대로 버리면 된다. 구. 비난과 독설은 그저 그 사람의 현재 수준을 증명할 뿐이다. 십. 과거는 이미 흘러갔으니 내일을 준비하며 살면 된다. 십일. 내가 나를 사랑하는 한 나의 가치는 여전히 빛난다. 십이. 성장하는 사람은 가능성을 보고 사라지는 자는 불가능을 본다. 십삼. 아무리 힘들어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자책하지 않는다. 십사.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니 좀 더 다정하게 말하자. 십오. 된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 된 나를 만나게 된다. 십육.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하니 힘들 때 오히려 웃자. 십칠. 나는 생각보다 더 매력적이고 가치 있는 사람이다. 십팔. 내가 동호하지 않는 한 누구도 내게 나쁜 말을 할 수 없다. 십구. 사는 내내 중간중간 사소한 행복을 즐기는 사람이 되자. 이십. 싫은 기억은 빠르게 잊어라. 때로는 나쁜 기억력이 높은 자존감을 만들기도 한다. 세상이 내게 아무리 최악의 질문을 던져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내가 최고의 답을 하면 되니까. 또한 나와 내 아이는 세상 그 누구보다 강하다. 이렇게 서로를 믿고 있으니까. 사랑하고 있는 동안 우리는 서로를 위한 가장 아름다운 존재다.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 김종원 작가. 아들의 인문학 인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는 타인의 말을 받아쓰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라는 시를 쓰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다.